안녕하세요, 테크보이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이 미니 unboxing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국에 사시는 구독자분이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박스에 아이폰이 붙어있네요. 아이폰 십이 미니 화이트입니다. 간단하게 아이폰 식스에스와 크기 비교를 하면 이렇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충전 케이블과 설명서 등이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애플이 충전기를 뺐습니다. 여기에는 유심핀과 설명서, 애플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제 애플 스티커도 한 개를 줍니다. 어쨌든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손에 쥐면 이런 모습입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가 작아서 한 손에 딱 들어옵니다. 뒷면은 아이폰 십이 기본 모델과 별 차이 없고요. 이 화이트 색상이 깔끔하고 좋네요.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십일에 비해 베젤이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간단하게 아이폰 십이 미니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요. 현재 미국은 밤이기 때문에 야간 모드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아이폰 십이 미니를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제공해주신 성빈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